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오십 절 오십일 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아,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제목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어, 배에 오르신 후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나다, 내니 안심하고 두려워하지 마라. 이 안심하라는 말은 아무나 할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해결자, 문제의 해결자만이 어, 안심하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어, 내니 두려워하지 마라, 안심하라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것은 예수님만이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고 예수님만이 인생의 풍파를 잠잠케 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안심하라고 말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면 그들에게 안심시켜 주려고 위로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위로가 그들을 안심시킬 수는 없어요. 두려움을 없애줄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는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모든 문제의 해결자이시기 때문에 안심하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감히 담대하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주님은 모든 염려와 근심을 맡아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안심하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오늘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평안하고 안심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 안에 있을 때뿐입니다. 예수님을 벗어나면 그때부터는 심한 파도와 태풍과 폭풍우가 몰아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안 계신 그 제자들의 배가 어땠어요? 태풍이 몰려오고 이 풍랑이 밀려와 가지고 배가 뒤집힐 상황에 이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배에 오르셨을 때에 그 모든 물결이 잠잠해졌고 파도가 잠잠해졌고 제자들의 마음은 안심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안전하십니까? 또 여러분의 마음은 안심하십니까? 그것은 선한 목자이신 주님의 품에 안길 때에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주님의 그 품을 벗어나지 마시고 주님의 품에 안겨서 안심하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대하게 오늘의 영적 삶을 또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신 그 말씀이 바로 오늘 이 새벽을 깨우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이 예수님 안에 들어와서 안심하게 하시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염려와 근심과 문제들은 다 주님께 맡겨버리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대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님께서 각 사람의 심령 심령을 찾아가 주시고 만져주시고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시작하는 그들의 심령이 기쁨이 넘치고 감격과 담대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몸이 아픈 사람들, 마음이 아픈 사람들, 영적으로 힘들어 있는 사람들, 경제적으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을 일일이 주님이 만나 주시고 그들의 영혼육의 피곤함을 예수님께서 해결시켜 주셔서 안전하게 하여 주시고 안심하게 하시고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악한 것들이 우리 성도들과 가정에 틈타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